여기는 메밀밭입니다. 꽃이 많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. 만발하면 참 이쁜데 씨를 나른하게 잘 심었어요. 적당하게. 이만하면 농사꾼 다 됐죠. 옛날에 클 때 어머니한테 이 메밀 심어갖고 묵을 얻어 먹어 봤거든요. 그때 맛이 너무 좋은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. 이래 가을에 타작해 가지고 메밀 묵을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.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 맛이 날라나? 한 대박 사다가 여기도 있고 다른 곳에도 좀 있고. 이게 하얗게 만발했으면 참 이쁠 건데. 메밀꽃이 메밀꽃. 아이고, 대공도 실하고 너무 잘 됐다. 이래 곡식이 잘 되면은 너무 재밌고요. 와 보고 싶고 풀도 한 포기 뽑아주고 할 일이 없어도 이 밭에 이래 둘러봐야 돼요. 곡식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는 콩입니다. 메주콩, 간장 담을 콩요. 밤이 9월 2일부터 되면 올밤이 떨어지는데 요 밤송이 크지요. 큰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따, 너무 멋지게 키웠다. 참, 제가 키워도 신기해요. 어제 이렇게 키웠나. 이걸 잘 분재를 잘 해주고, 따듬어 주고 손을 봐줘야 되거든요. 한 3년 동안은 관리해 줘야 돼요. 나무를 땅으로 들이진 건 잘라 삐리고 울로 켜야 되기 때문에. 자, 오늘도 찔레꽃 메밀밭에서 찾아오셔서 힐링하세요. 감사드립니다.